많은 여성들이 폐암에 진단받는데 담배도 안 피우고 남편도 담배 안 피우고 아버지도 담배 안 피우고 집안에 담배 피는 사람이 없는데 암을 진단받고 어, 저 왜 폐암에 걸렸을까요? 라고 나한테 역 질문하는 경우가 있어. 이 자료 하나 떼왔거든. 더블유에이치오 자료이고 뭘 보여주는 거냐면 미국 남성 여성의 인구 십만 명당 폐암 발생률과 중국 남성 여성의 인구 십만 명당 폐암 발생률이야. 내가 요렇게만 질문해 볼게. 미국의 남성과 중국의 여성을 중에 인구 십만 명당 폐암 발병률이 어디가 높을 것 같아?
미국 남자가 높지 않을까요?
아니, 너무 상식적이잖아. <laughs> 미국 남자가 훨씬 높아야 될 거 아니야. 미국 남성의 흡연율과 중국 여성의 흡연율을 비교하면 압도적으로 미국 남성의 흡연율이 이렇게 높거든. 중국 여성의 흡연율이 이 퍼센트대, 이 퍼센트. 그런데 이 수치를 보면 알겠지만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만 봐도 인구 십만 명당 중국 여성의 폐암 발생률이 미국 남성의 폐암 발생률을 역전했어. 이, 이게 설명이 돼? 말이 안 되잖아. 대만 여성과 싱가포르 여성의 폐암 발병률을 봤더니 전 세계적으로도 압도적으로 높아. 딱 세 나라만. 다 어떤 나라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라는 거야. 싱가포르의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중국인이야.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중국 여성들이 요리를 할 때 어떻게 요리하냐면 다 기름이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요리를 하는데 그 닫힌 공간에서 기름으로 불 앞에서 요리를 해. 막 이러면서. 기름을 고온에 가열하면서 비산되는 물질들이 있거든. 가스와 함께. 그게 굉장히 위험한데 이게 다 코를 통해서 그 작은 입자들이 폐 깊숙이까지 들어가서 콕콕콕 박혀버리는 거야. 이 연구 자료를 보면은 중국 여성의 폐암 환자의 대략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비흡연자야. <laughs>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말이 안 되지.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이거를 cooking oil fume이라고 하는데 그 조리하는 과정에서 특히 이제 기름, 튀김 같은 기름을 끓이면서 하는 과정에서 비산되는 여러 가지 발암물질들, 대표적인 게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다 아는 벤조피렌 같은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 굉장히 독성이 강하고 당연히 <laughs> 발암물질 일 군으로 등록되어 있어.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포름알데히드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와. 이러한 것들이 아주 그냥 거기에서 계속 생기는 거야. 근데 거기 환기라도 잘 시키면 되는데 환기도 안 되고 계속 마시고 요리를 무슨 뭐 일 년에 한두 번 하는 것도 아니고 매일 하루에 두세 번씩 계속 하는 거야. 기름 요리. 그래서 이러한 통계가 나왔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얘기를 하면서 꼭 강조하는 게 우리 환우분들 뭐 남성 여성을 막론하고 암이라는 진단을 받았다라면은 꼭 폐암이 아니더라도 요리할 때는 꼭 환기를 해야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기름 같은 경우를 막 끓이는 요리는 가능하면 조금 이렇게 배제 좀 했으면 좋겠어.